다음 달 며칠로 예약해드릴까요?
잠깐만요. 스케줄 좀 보고요. 같은 날로 해주세요.
네.
유화영 씨죠?
네, 그런데요?
대형 사모님이 좀 뵙자고 하십니다.
왜 그렇게 놀라세요? 우리 어머니가 부른 줄 알았나 보죠?
이미나 씨도 대형 사모님인 걸 깜빡했네요.
저한테 거짓말을 하셨더군요. 아, 감춘 건가?
무슨... 아, 임신한 거요? 내 개인사를 미나 씨한테 말해야 하나요?
그 개인사 여러 사람의 문제로 만든 거 화영 씨 아닌가요?
이미나 씨하고는 상관없는 일일 텐데요.
지금 화영 씨가 갖고 있는 그 아이가 누구의 아이인가에 따라 달라지겠죠.
이것 보세요, 이미나 씨.
아, 박영민 상무 아이라고 했던가요? 그 아이 태어나는 대로 친자 확인을 해야 할 거예요.
큰 사모님이랑 똑같은 말씀을 하시네요.
우리 시어머니를 만났어요?
왜? 모르고 계셨어요? 나 그쪽 시어머니 여러 번 만났는데.
만약 화영 씨가 거짓말을 한 거라면 박영민 상무 집안도 난리가 나겠지만 그건 내가 알 바가 아니고. 난 그 아이가 우리 남편하고 관계가 있는지 그것만 알면 돼요.
만약 그렇다면 뭘 어쩔 건데요? 미안하지만 대형의 큰 사모님 덕에 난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사람이에요. 다시 말해 그런 협박 따위.
협박인지 아닌지는 두고 보면 알겠죠. 근데 내가 택할 방식은 아마 우리 시어머니랑은 다를 거라는 것만 알아두세요.
무슨 뜻이죠?
아이 태어날 때까지 몸간수 잘하세요. 내 말이 무슨 뜻인지는 그때 알게 될 테니까.